자, 사회. 오늘은 시차를 해보도록 하죠. 시차. 우리 시차는 왜 생긴다고 그랬어? 발생 원인은 시차의 발생 원인을 써라. 그럼 뭐 때문에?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그래. 하루에 한 바퀴. 한 바퀴는 360이야. 하루가 360이잖아요. 그러면 24시간으로 나눠버리면 15도가 나와요. 360 나누기 15를 하면, 아니, 24를 하면 15가 나와요. 알았죠? 자, 이런 건 다 알았고요. 이제 실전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책에 있는 것처럼 시차가 지구의 자전 방향도 알고 그래야 돼요. 자, 서울하고 로스앤젤레스 있죠? 서울하고 로스앤젤레스의 시차는 얼마큼 발생할까요? 로스앤젤레스가요. 우리나라는 뭐예요? 하나하나씩 해보자. 서울은 뭐죠? 시계 할 때 뭘 쓰죠? 동경이죠, 동경. 맞아요? 동경 135도를 쓰고 있어요. 동경이에요. 그죠? 동경이에요. 로스앤젤레스. 얘는요? 120이에요? 120도예요. 거길 잘 보면 서경이죠? 서경. 그죠? 서경이에요. 서경 이거를 써요. 그러면 이거는 우리나라랑 서울 보면은 이렇게 계산하나? 얘랑 얘랑 계산하나? 아니죠. 우리나라는 런던보다 얼만큼 빠르죠? 9시간 빠르죠? 9시간. 9시간이 빨라요. 그지? 135 나누기 15 하면 9 떨어져요. 그죠? 그리고 동경은 빠르다고 그랬어요. 이거는 뭐야? 120도니까 120 나누기 15를 하면 8 나오겠지? 15니까, 그지? 8시간이 어때요? 8시간이 느려요. 8시간이 느려요. 우리 서울하고 로스앤젤레스 간에, LA 간의 시차는 얼만큼 나오는 거야?
17시간이 나오는 거예요. 시차가 17시간이 되는 거예요. 서울과 이거의 시차, 서울과 LA 간의 시차는 얼마큼 나오는 거예요? 17시간이다. 알았죠? 자, 그러면요, 어떤 지도를 보냐면 다른 문제는 우리 책에는 그런 게 없네요. 여기를 한번 보자. 각 나라들을 한번 해볼게요. 그 시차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런던하고 서울은 시차가 얼마죠? 9시간이죠? 그죠? 쉽죠? 이건 쉬워요. 그러면 런던하고 웰링턴이라는 데가 있어요. 웰링턴은 어디서 들어봤죠? 들어봤어요? 응? 웰링턴이 어딜까요? 뉴질랜드의 북섬에 있어요. 한 요 정도에 웰링턴이 있어요. 여기는 어디지? 동경, 서경 180도 선이지? 대충. 맞아? 웰링턴이 저기예요. 여기는 뭘로 갈까요? 웰링턴은 동경으로 가, 서경으로 가. 런던하고 웰링턴은 얼만큼 차이가 나, 그러면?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12시간 차이가 나나요? 맞죠? 그 다음에 런던하고 앵커리지는 어디 있는 거지? 들어봤어, 앵커리지?
들어봤나요? 응?
거리.
들어보았나요? 여기 어디 있는데? 아이씨. 앵커리지가요. 여기 있죠, 여기 있죠. 그지? 알래스카에 있는 거죠? 알래스카에. 알래스카에 있어요. 서경 135도예요. 앵커리지는 서경 135도에 있어요. 9시간 차이 나는 거죠? 맞아요? 9시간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서울과 앵커리지는 9시간 빠르고 9시간 빠르고 앵커리지는 런던하고 9시간 느린 거죠? 그러면 결국은 몇 시간이에요? 18시간 발생하는 거예요. 자, 저걸 봤어요. 그러면 어려운 거. 웰링턴하고 앵커리지는
웰링턴하고 앵커리지요? 21시간.
그렇죠. 21시간이. 맞아? 21시간이야. 웰링턴하고는. 웰링턴은 굳이 따지자면 동경이지. 아, 다 가운데가 아니잖아. 만약 여기 있어. 뭘로 봐주는 게 아니라 뭘로 봐줘야 되겠어? 동경으로 봐줘야 되겠지. 맞아? 동경으로 봐줘야 되는 거야. 거기까지 봤어. 약간 어려운 거였어요. 이 문제로 해보자. 시간이 가장 빠른 도시는 <coughs> 어디 있는 도시를 봐야 돼? <coughs> 이쪽 <clears throat> 날짜 변경선 안쪽으로 요 구석 쪽으로 동경에서 찾아야 돼. 그지? 거기에 지금 도시들 있어? 도시명 나온 데는 어디밖에 없어. 여기도 도시가 있는데 도시가 없고 시드니만 지금 들어와 있지. 점으로 나와 있는 거는 뭐야? 캐롤라인 섬? 얘도 얘를 쳐줘야 되나? 이거는 날짜 변경선은 날짜 계산할 때 쓰는 거지. 응? 동경 서경으로 이 동경 180도선, 서경 180도선 보고 해줘야 되겠죠. 답은 시드니입니다. 여기에 안에 있는 건 일단 시드니가 가장 빨라요. 시드니가 본초자오선에서 동쪽으로 가장 멀어요. 동쪽으로 가장 멀어요. 이거 안 넘어가고. 그지? 자, 그 다음에 이런 문제가 나오네. 자, 이거는 <clears throat> 원장님 거에다 쓰고 날 거예요. 자, 우리나라요. 우리나라 문제 볼게요. 우리나라 3월 7일 오전 9시. 로스앤젤레스는 뭘까요? 이게 문제. 힌트. 우리나라는 135도예요. 뭐? 동경이에요. 그죠? LA는 뭐였죠? 서경 120도죠? 자, 여기까지는 문제의 힌트로 나왔습니다. 그렇죠. 뭘까요? 17시간이 차이가 나죠? 17시간.
네.
17시간. Back to the future 해야 되겠지. 그죠? 이게 3월 어떻게 가는 거야? 일단은 작은 쪽으로 가겠지. 우리가 이게 오전 땡땡시 되면 3월, 그치? 이게 시계 거꾸로 감는 거야. 9시간 지난 거지. 또 9시간만 더 감아야 돼? 8시간 더 감아야 되겠지. 8시간을 거꾸로 감으면 4시인데? 그지? 무슨 4시가 되지? 오전은 아니고
5,
3월 6일 오후죠? 오후 4시, 그지? 어떻게 한 거야? 뺀 거지? 빼기 위해서 몇 시간? 17시간을 뺐어. 17시간을 뺐어. 맞죠? 그래서 구한 거지, 저게, 그지? 계산법은 어떻게? 우리나라 거 빼기 17시간을 얘로 구한 거야. 저 위에서 하듯이 17시간을 뺀 거야. 맞아요? 자, 요 정도 문제가 어렵게 출제가 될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거일 때 LA는 요거 가르쳐주고 뭐니? 라고 물어보는 문제 하나 보고 요 문제를 해볼게요. 자, 이 지도를 보고요. 가장 빠른 시간과 가장 느린 시간을 사용하는 지역을 얘기해 보세요. 자, 지금 런던은 몇 시예요?
0, 8, 12,
낮 12시야. 1시가 제일 어때요?
음,
서사모아. 호놀룰루가 1시지. 호놀룰루가 뭐겠어? 가장 어떤 이거랑 이거지. 가장 빠른 것과 가장 느린 것은 쟤지, 그지? 맞아?
네.
가장 빠른 시간.
음,
자, 우리나라가 런던보다 9시간 빠르다고 하죠. 이게 더 빠른 거라며, 이거보다. 그럼 얘는 얘가 빠른 거예요. 얘는 느린 거예요. 알았죠? 서사모아랑 호놀룰루는 사모아는 어딨냐면 여기 있어. 날짜 변경선 있는 데 있거든. 서사모아, 동사모아 있나 보지? 아무튼 여기 있나 보다. 잘은 안 나왔지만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 그 해외 저기 좋은 뭐 투발루 뭐 이런 데 다 좋은 데잖아요. 남태평양에 있는 섬들, 그치? 하와이 뭐 여기도 유명한 곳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읽어볼게요. 공부야 이 강의 읽어볼게요. 우리나라의 표준시를 런던이나 다른 도시와 비교하여 몇 시간 빠른지 느린지 파악하는 문제가 출제되는데요. 동경 135에 있죠. 영국보다 빨라요. 9시간. LA는 서경이에요. 영국보다 느려요. 그죠? 계속 했었어요. 이거 한번 날짜 변경선이 경도 180도랑 완전히 일치하지 않는 이유는 이걸 써줘야 돼. 같은 국가 내에서라는 걸 써주면 맞아요. 날짜라 달라 발생, 날짜 가겠죠. 날짜가 달라 발생하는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요. 날짜 변경선을 기준으로 양쪽 지역 간에는 24시간의 시차가 발생해요. 그죠? 서쪽에서, 여기가 서쪽이죠? 서쪽에서 동쪽으로 갈 때는 어떻게 하루를 빼주고, 미국에서 우리나라 올 때는 더해줘야 돼요. 알았죠? 다른 거 한번 볼게요. 몇 개만 풀면은 할만해요.
한번 볼까? 그럼 답이 있네. 위 지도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거 날짜 변경선 있는 경도 15도마다 1시간의 시차가 발생하죠. A선의 양쪽 지역 간에는 24시간, 이거는 A선은 날짜 변경선이에요. 24시간의 시차가 발생해요. 지역마다 시차가 발생하는 이유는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그래요. 본초자오선 기준으로 시간이 동쪽은 빠르죠. 본초자오선 영국을 기준으로 동쪽에 있는 우리나라는 빨라요. 그죠? 서쪽에 있는 미국은 느려요. 그죠? 맞죠? 날짜 변경선을 기준으로 서쪽은 하루가
아니,
빠른 거 맞지요? 미국에서 우리나라 올 때 더해줘야 된다 그랬어. 이렇게 지나갈 때, 그치? 더해주고 빼주고. 그죠? 그것까진 봤어요. 잠시만요. 이거 한번 볼까요? 여기 문제 한번 봐요. 자, 런던에서요. 양궁 경기를 해요. 언제 하냐면요. 런던에서야 6월 25일 오후 5시. 생중계 안 돼요. 뭐가 나오겠어? 런던에서, 그지? 생중계, 이 런던 시간이야, 그지? 그러면 우리나라 서울에서 방송되는 시간은 묻는 문제. 쉽죠?
이 계산을 한 번만 해줘도 되잖아. 런던이라서. 9시간. 우리나라가 더 빨라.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 더해? 더해? 이게 더하면 5시니까 6시간만 주면은 아니지. 7시간만 주면은 24시 되나? 맞잖아. 5시에서 6시 되고 또 6시부터 12시까지 또 총 7시간 있어야지. 그지? 24시가 되잖아요. 그죠? 7시 주면 2시간, 2시 남어, 안 남어? 남지? 오전이지? 맞아. 이거 하나 받아 올렸지? 맞아? 답이죠. 할만해? 맞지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았어. 다음에 다른 문제, 이거 저 문제는 한 것 같은데. 한 것 같다. 자, 일단 끄고.